안녕하세요, 이수입니다.
좀 처닥치세요. 이숙은 스메드가 웃기나요?
아 아무튼 이번 백발백중 실황에서는 일월드 재패를 해보겠습니다. 일 다시 오도 평범하게 진행됩니다. 적들을 다 물리쳐보면 됩니다. 그나저나 저는 무력으로라도 저 입을 닥치게 만들고 싶습니다.
打成蜂窝。
취향. 여자 새끼도 정상은 아닙니다. 이십 공오 하는 거 보면 모르나요? 저 새끼 말하는 패턴 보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피쿠티니, 발바로, 예처.
두 가지라면서 세 가지 말하는 슈퍼혼두라는 참바가네요.
这是狙击手，狙击枪的射程极远，威力巨大，装弹较慢。
닥치세요 좀. 이게 말못 유미 같으니라고. 혀를 찬다.
님 지금 가로채셨어요? 힉 내 덕이었네요. 아무짤 올려봐요. 라우따 써보세요.
저 대왕생 씨는 언제 봐도 감격 그 자체입니다. 사스가 개중국. 뭣도 안하고 곧바로 일 다시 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勾选携带集火出战。
이번에는 뭔 특수 아이템을 구매했는데 효과는 모르겠습니다. 아이콘만 보면 오토 에임인 것 같은데요. 사스가 개중국 게임입니다. 또 오해영 역시 뼈다시피 틀림없습니다.
한동안 자중하더니 또 우혜영을 또 모욕하는군요. 좋아요. 그에 걸맞는 벌을 줘야겠네요.
발바로하고 피쿠티니 좀 그만 부르면 안 돼요? 왠지 모르게 중독되잖아요. 아이 초기는 덤으로요. 발바로 피쿠티니 예초기. 이 새끼 말하는 패턴을 요약해봤습니다. 아차 전진신하고 대왕생신 말고도 피니쉬가 하나 더 있었네요. 와. 군말 않고 일 다시 칠으로 가겠습니다.
가자 군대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짜 사나이 곧 혼박이입니다. 군대리야 짱짱맨. 여시나 처먹으세요. 시보랄.
슈퍼혼두라의 형분이 군대에 갔습니다. 그래서 진짜 사나이 말을 꺼내는군요.
打成蜂窝。
오.
신께 부탁하는데 저 입 좀 닥치게 해보세요. 시발. 왜 자꾸 발바로를 부르는 거죠? 발바로가 대체 뭔데요? 발바로 그놈의 발바로 하나 된다고. 으히힝. 전 발바로가 싫습니다. 시발알.
발바로를 싫어하는 건 알겠는데 저 사람은 애초에 발바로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발바로라고 단정짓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알았어요. 근데 제가 장담하건대 한 번만 더 발바로라고 말하면 저 사람 목을 비틀어버릴 거예요. 고기가 가각이고 일월도 마지막 맵인 일 다시 팔입니다. 저리 비키세요. 난 저 새끼 목을 뜯어야겠어요. 감히 내 앞에서 발바로라고 말해?
敌 人出动了运兵直升机，击毁直升机，阻断他们的支援。
목을 비틀어버리겠어요. 시발 그나저나 또 보이스웨어가 먹통이네요.
진정하세요. 발바로가 뭐 어떻다고 그러는 거죠?
주인공 새끼 머리에 총 맞아 뒤졌으면 좋겠습니다. 발바로도요. 아비꾸티니는 덤으로 총 맞았으면 좋겠어요. 제발 그만. 저 씨발놈의 발바로 조만 말하면 안 돼요? 미치겠네요. 예초기는 어디까지 힘이 됩니다. 발바로 피커트니 제가 곧 없애러 가겠습니다. 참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미친 발바로가 몇 번이나 나온 거죠? 여튼 일월드를 제패했습니다.
Yes，请。
이제 남은 일은 뭐죠?
恭喜你解锁了挑战模式，
서바이벌 모드인가요? 짧게 진행해보겠습니다.
选择经典模式。
한 스테이지까지만 맛보기로 하겠습니다. 제발 여기서는 발바로 피커트니 예초기가 안 나오길 빕니다. 눈을 떠보니 여기는 도심 한복판이네요. 다행히도 민간인은 없습니다.
잠깐 보겠습니다. 유미님, 배틀필드 삼을 노트북에서 더블 서버라도 구동되게 만들고 싶은데요. 의견을 말해보시겠나요?
의견을 말해보겠습니다. 슈퍼혼두라는 쥐달라 깨도 노트북으로 배필 구동 못합니다. 그래픽카드가 인텔 에이치디 그래픽 패밀리인 게 큰 걸림돌이에요.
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이번에는 전에 했던 에프엑스에이에이의 또 다른 패치를 덕질해서 구동해보겠습니다. 혹자는 이 패치로 한 자리 프레임에서 이십 대 프레임으로 전진했다는데요. 이번이야말로 배틀필드 삼을 멀티로 구동하고 말겠습니다. 쉬바, 난 열받았어. 이 때문에 좆되는 거예요. 아주 좆되는 거야.
그냥 내 노트북으로 세기닉 팩이나 돌리세요. 이 슈퍼혼두라.
이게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laughs>